네, 여기가 보테니칼 가든입니다. 오늘 추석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보테니칼 가든 여기 구경을 왔습니다. 뭐 앞에 광고판을 봐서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엄영수하고 김보화가 나온다는 뭐 그 이름은 봤습니다. 그래서 뭐 볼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추석 행사, 추석 축제 행사가 있다 그래서 구경을 왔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먼저 전경을 찍어 봅니다. 네, 역시 축제장은 뭐 야시장 비슷하게 음식점, 그다음에 뭐 그 광고, 선전 뭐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물건 파는 데도 많고 여기는 비어 있네요. 네, 여기 닭꼬치하고 또 소고기 한 개당 15불, 15불이면은 뭐 한국 값으로 적당한 것 같죠? 너무 비싸지도, 이게 또 뉴욕이니까 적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늘입니다. 네, 보테니칼 가든 추석 축제라고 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왔더니 뭐 시간이 안 맞는지 행사는 없고 코미디언 행사도 없고 그냥 야시장인데 낮에 하는 걸 뭐라고 이야기해요? 바깥 야자 야시장. <laughs> 예, 손을 흔듭니다. 시크릿 소이 분청. 분청이라는 게 뭡니까? 네, 여기서 예, 일단 뭐 시장 구경부터 하고 이따가 행사가 열리면 행사를 찍도록 하고 일단 시장 구경부터 하겠습니다. 어느 행사장이나 마찬가지인데 예, 추석 여기에 왔습니다. 구경을 일단 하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씨름장입니다. 씨름을 하고 있는데 뭐 아직 몸을 푸는 시간 같아요. 정식 아직 게임은 아니고 몸 푸는 시간인데 예, 씨름 대회가 열리는 장소입니다. 장소가 지금 씨름 대회 뉴욕 천하장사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직은. 근데 손님들이, 관중들이 많아요. 예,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실험장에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민들이 직접 실험을 하고 싶은 젊은 분들, 나이 드신 분들도 좋습니다. 본부석에 와서 접수를 해주시면은 우리끼리 경기를 치릅니다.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제주도에서 온 우리 선수들은 자기들끼리 지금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이 선수들하고 할 건 아니고 저희들 교민들끼리 치르는 경기를 또 준비하고 있으니 희망을 하시는 분들은 본부석에 와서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너 분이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많은 접수를 바라겠습니다.
방금 멘트가 나온 것은 이 선수가 아닌 현지인들 중에서도
So just for clarification, anyone who would like to step up and to be part of a competition will not, I repeat, will not be participating with the pro Ssireum wrestlers here.
참가를 희망하면은 접수를 받아서 진행을 하겠다. 제주도 출신 선수들은 몇 사람이 이미 등록을 한 사람이 있다.
We'll be doing it amongst us amateurs.
뭐 그런 멘트가 나왔습니다.
So please come on up and sign up to have some fun.
Have some fun, 즐기라 뭐 그런 뜻이죠. 예, 현지인들 가운데서도 참가하고 싶은 사람은 참가를 할 수 있다.
마이크.
그런 안내 멘트였습니다.
지금 씨름장에서 몸을 풀고 있는 선수들은 멀리 고국 제주도에서 온 연합팀으로 구성된 정상급 씨름 선수들입니다.
합니다.
미국 상원의원께서 우리 씨름을 직접 해 주시니까 씨름의 세계화는 앞으로 바짝 다가온 것 같습니다. 큰 박수로 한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 넘어간다. 야, 야. <laughs>
That was a great move, Senator Liu. Give
네, 그렇게 외국에서 동포를 만난다는, 같은 민족을 만난다는 기대감과 설레임을 갖고 약 한 2주일 동안 기다렸다가 이제 그 행사를 참가하게 되었고, 전반부는 그렇게 잘 지냈습니다. 즐겁게 맛있는 것도 먹고 또 구경도 하고 좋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나중에 그 행사, 공연 행사가 이제 시작이 되어서 슬슬 이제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는데, 오늘 문제는 상당히 그 햇볕이 많아서 아무래도 추석이 조금 지날 때까지는 날씨가 덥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앞에 관중석 상당히 더웠기 때문에 그 햇볕을 피해서 나무 그늘, 그 정면에서 보면은 우측인데 나무 그늘에 앉아서 이제 거기서 구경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의자를 가져다가 자리를 잡고, 의자는 이미 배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리를 잡고 이제 공연 시작 시간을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조금 이제 진행이 되다가 그 다음에 진행이 요원이 와서 아무래도 이제 전면에 관중이 많이 앉아 있으면은 보기가 좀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쪽으로 좀 움직여 달라 처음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렇지만 아무도 그쪽으로 움직일 생각을 안 하고 나무 그늘이 편하고 좋으니까, 그리고 또 거기에서 뭐 자유롭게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공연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아무도 움직일 생각을 안 하고, 물론 그건 이제 협조가 안 됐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좀 그냥 구경을 하고 있는데 한참 있다가 또 한 번 와서 좀 움직여 달라, 안쪽으로 같이 모여 달라 이렇게 했지만 뭐 누가 더운데 그 일부러 모이겠습니까? 그래서 모이지 않았는데 이제 두 번, 또 세 번, 네 번 자꾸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더니 나중에는 무슨 움직여야만 된다는 식으로 강요하는 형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이제 슬슬 기분이 나빠집니다. 자유롭게 구경을 하고 편하게 좀 즐기기 위해서 온 것이지 무슨 군대도 <laughs> 아니고 강요받아가면서 구경할 것은 아니다 싶어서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반부 조금만 보다가 이렇게 어떻게 강요를 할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돌아가겠다, 보지 않겠다 했더니 뭐 그러시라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길래 상당히 언짢은 기분으로 돌아왔습니다. 즐겁게 모여서 편안하게 구경하고 뭐 그렇게 하는 행사로 생각이 되었는데 강요받는 행사가 되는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쨌거나 그렇게 가서 이제 얼굴 모습이 비슷한 그런 사람들과 서로 이제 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반부는 좋았는데 후반부에 가서 별로 썩 기분이 좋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 뭘 그렇게 강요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기들 모양새, 짜임새 있는 것을 외부에 과시하기 위해서 일반 관중들을 갖다가 강요하는 그러한 모습을 경험을 했습니다. 뭐 그건 뭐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상.